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각설하고 수익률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타이코, 온톨로지 가스, 솔라나, 밀크, 세타퓨엘, 레이어제로, 엠블까지 최근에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전부 다 수익 중입니다. 특히 어제 영상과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레이어제로 코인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같이 잘 따라오셨고 단 네 시간도 안 돼서 이렇게 목표가 돌파하고 어제도 수익 이어갔습니다. 함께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무 조건 없이 제가 공유해드리는 다양한 정보들과 상승 유력한 코인들 타점 편하게 받아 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구독과 좋아요 뿐이니까 잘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떤 코인으로 수익을 안겨드릴 거냐, 바로 아카시 네트워크입니다. 이번에도 빠르게 급등 수익 챙겨갈 예정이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여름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에어컨처럼 무조건 챙겨가야 되는 종목인데요. 왜냐하면 지난 오월부터 기나긴 조정으로 가격이 절반 이상 빠진 다음에 저점을 찍고 이게 반등이 나와 주었죠. 그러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고 보시는 것처럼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었습니다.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는데 이 채널 아래쪽에서 매수를 하고 채널 위쪽에서 매도를 하는 그런 반복적인 전략으로 단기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채널 보시면은 정확히 지난달 유월 중순부터 가격이 꾸준하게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때 보시면은 유월 말에 정말 수차례나 채널 중단부 돌파 시도를 해주었고 딱 지난주부터는 채널 중단부 이 돌파에 성공을 했죠. 그러면서 상단부까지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또 가격이 떨어질만 하면 이 중단부에서 지지를 받고 바로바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즉 지금 parallel 채널 중단부가 강력한 지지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심지어 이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시가총액이 무려 일 점 삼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도 불구하고 하락한 구간에서의 거래량 보시면은 빠져나간 양이 거의 없습니다. 전형적인 세력들의 가짜 하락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개미들로만 해서는 절대로 이러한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이 대형 기관 그리고 이 세력 이 두 단체들의 막대한 거래량이 쌓여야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가격대는 어디 있죠? 제가 이 네 시간 봉으로 이렇게 단기 스케일로 보고 있는데 채널 중단부 걸쳐 있고 동시에 이 파란 색깔 이백 일 장기 이평선에 정확하게 잡혀 있습니다. 지금이 매수하기 적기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지금부터 채널 하단부까지만 열어두고 분할적으로 매수에 나설 경우 다시금 채널 상단부 뿐만 아니라 칠월 알트코인 불장 랠리가 시작된다면 이 아카시 네트워크의 주요 매물대인 이 칠천 원대까지는 정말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또 아카시 네트워크도 그렇고 단기적으로 수익 챙길 만한 그런 좋은 종목들은 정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매수한다고 해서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익절하는 그 순간까지의 어, 중간중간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매 순간 제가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정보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그 결과 꾸준하게 종목들을 익절하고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카시 네트워크 코인 영상만 보고 혼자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 제가 다양한 정보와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정보방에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서 깔끔하게 익절까지 안정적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투자 상황이 어렵거나 물려있는 코인들 혹은 궁금하신 코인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정보방에서 질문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피드백 드리고 있습니다. 그걸 제가 이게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